모여라.
복,
주,
마,
니, 티.
V.
도깨비가 오고 있어. 빨리 숨어.
아줌마, 콩알이가 없어요. 콩알아, 콩알아 어디 있어?
너라도 빨리 도망가.
안 돼요. 걘 제가 아빠인 줄 알고 있다고요.
너무 늦었다. 너라도 얼른 이리로 숨어라.
난 테이블 밑으로 숨었다. 우리 콩알이는 어디 간 거지? 정말 도깨비가 나타난 걸까?
아줌마,
큰일이다. 아줌마는 괜찮으신 걸까?
아줌마!
어서 오세요, 도깨비님.
이게 무슨 냄새지? 응?
제가 사람 냄새 나는 스프를 만들었어요.
사람 냄새 나는 스프. 이야, 맛있겠다.
<laughs>
빨리 줘. 먹고 싶어.
여기요.
사람 냄새 나는 스프. 정말 맛있겠다. 으아.
그때였다. 갑자기 우리 콩알이가 번쩍 하고 나타나더니 도깨비 방망이로
찾았다!
라고 하면서 도깨비의 머리를 때렸다. 소리와 함께 도깨비 얼굴이 스프 그릇으로 퐁당 하고 빠져버렸다. 난 콩알이를 테이블 밑으로 숨겼다.
오메!
찾았다! 이게 무슨 소리야? 찾았다! 이게 무슨 소리야?
찾았다! 내 이상형.
그게 무슨 말이야?
<laughs> 요즘은 제가 그 도깨비님처럼 이렇게 근육이 많은 도깨비가 좋더라고요. <laughs> 찾았다! 내 이상형. <laughs> 예.
아줌마, 아줌마, 아줌마!
예. 예.
우린 이루어질 수 없어.
아휴.
근데 아줌마, 오늘 이상한데?
예? <laughs> 이상하긴요.
이상해. 혹시 내가 없는 동안 내 황금닭을 훔친 건 아니겠지?
<laughs> 아유, 그럴 리가요. <laughs>
빨리 가서 내 황금닭 데리고 와.
예, 황금닭 데리고 올게요.
아줌마가 가신다. 큰일이다. 이걸 어쩌지? 몰래 나가서 숨어야겠다 생각하고 손을 바깥으로 내미는데
아!
내 손을 아줌마가 밟고 말았다. 너무 아프다. 도깨비가 아줌마를 무섭게 노려봤다.
아! 아!
아, 타잔이 10원짜리 반주를 입고 20원짜리 칼을 차고 노래를 한다. 아, 아, 타잔이 20원짜리 반주를 입고.
아줌마!
예.
황금닭 빨리 안 가져오고 뭐해?
<laughs> 예, 데리고 올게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
아줌마, 정말 오늘 이상한데. 이건 사람 냄새, 사람 냄새, 맛있는 사람 냄새. 이 테이블 밑에서 나는 것 같은데.
그 순간 콩알이가 도깨비 방망이로 또 도깨비 머리를 꽝! 하고 때렸다.
<laughs> 찾았다! <laughs>
개꼬다.
또 찾았다. 어? 아빠, 저기 누가 또 온다.
콩알아, 빨리 숨어!
꼬꼬끼끼 꼬꼬꼬끼끼 꼬꼬끼끼 까꼬끼.
엄청 화려하게 생긴 암탉 한 마리가 저 멀리서 노래를 부르며 나왔다.
도깨비님, 도깨비님, 도깨바!
누가 자꾸 내 머리를 때리는 거야? 어? 오호, 내 황금닭, 황금알을 낳아다오.
<laughs> 큰 알을 낳을까요? 작은 알을 낳을까요?
당연히 큰알을 낳아야지.
네, 도깨비님. 꼭끼요!
난 황금이 좋아. 오늘따라 황금이 더 크군.
<laughs> 콩알이가 또 찾았다. <laughs>
뭐? 깨꼬닥.
어? 나 콩. 너 누구야?
난 닭,
어? 그럼 우리 둘이 합치면 콩?
닭, 닭,
콩, 콩닭, 콩닭.
콩닭!
<laughs>
콩알이와 닭이 서로 반한 건지 열심히 춤을 추네. 콩알아, 너 지금 여기서 뭐 하는 거야? 빨리 가야지.
쟨 누구야?
아빠라고. 내가 키우는 애완동물이야.
귀엽게 생겼다.
빨리 가야지.
잠깐, 너희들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지만 나도 데려가줘. 부탁할게.
<laughs> 어, 가고 싶어?
당연하지. 여긴 정말 싫어. 내가 황금알을 낳지 못했으면 도깨비는 나를 잡아먹었을 거야.
아빠, 데리고 가자.
안 돼.
어,
알았어. 좋아. 같이 가자.
정말?
그래.
와! 난 기분이 좋으면 더 많은 황금알을 낳을 수 있어. 널 위해서 아주 많이 낳아줄게. 기대해도 좋아. 꼭 끼요.
쉿, 조용히 해. 그렇게 떠들다간 도깨비가 깨어나겠어. 우리는 도깨비가 깨기 전에 빨리 콩나물을 타고 집으로 돌아가야 한다. 무사히 내려갈 수 있을까? 와!
와! 무사히 도착이다!
무사히 도착이다!
어, 어, 아빠, 이것 봐. 황금알 내가 가져왔어.
우와, 황금알이다! 콩알아, 이렇게 위대한 모험을 한 사람은 나밖에 없을걸? 콩알아, 아빤 이제부터 달라질 거야.
어? 어떻게?
게으름뱅이에서 위대한 모험가로. 빈둥빈둥하지 않아. 그럴 필요 없잖아. 더 높은 곳을 바라보면 넓은 세상이 있어. 땅만 보고 걷다 보면 나는 점점 작아져. 고개를 들어 하늘을 봐. 그런 모든 것이 달라져. 난 꼭 해낼 거야. 용기를 내야지. 끝없이 모험하는 내가 바로 잭이다. 빈둥빈둥하지 않아. 그럴 필요 없잖아. 더 높은 곳을 바라보면 넓은 세상이 있어. 난 꼭 해낼 거야. 용기를 내야지. 끝없이 모험하는 내가 바로 잭이다. 예!
잭, 우리 셀리나 공주님을 구해줘.
셀리나 공주?
아, 그 그림 속, 그 그림 속 공주, 공주.
아, 그런데 어떻게 셀리나 공주를 구할 수 있어?
도깨비가 없는 곳에서 하프가 노래를 하면 마법이 풀릴 거야.
그럼 다시 저기 위로? 어우, 싫어.
아, 아빠 위험한 모험가라며. 부탁해. 아,
아, 그래. 좋았어. 기다려라, 도깨비야!
우리 아빠가 간다.
나는 위대한 모험가가 될 거다. 나의 첫 번째 임무는 다시 저 콩나무를 타고 올라가서 셀리나 공주님을 구하는 거다. 내가 할 수 있겠지? 친구들, 나에게 힘을 줘! 그럼 얼른 저 콩나무를 타고 도깨비를 무찌르러 출발! 좋아요 콩, 알림 콩, 구독 콩 눌러주세요. 콩콩! 다음 편에 만나!